아우, 마스카포네 티라미수 케이크입니다. 스타벅스고요. 여전히 이 컵 여기다 먹으니까 이 맛이 참 특이하네. 달라요 이게. 이거 좀 아닌 것 같아. 아, 종이컵을 이거 맛이 커피 맛이 안 나요. 예. 커피 맛이 빽다방만도 못해. <clears throat> 아유, 아유, 그래 이 맛이야. 이 맛 이거 망했어. 약간 꼬린내 나요. 꼬린내. 예, 알죠? 그 플라스틱 컵 오래 사용하면 꼬린내 나는 거, 살짝 물때 냄새? 그 냄새가 난다니까 여기서. <laughs> 참나 씨. 그러니까 생각 잘못했어 스타벅스. 이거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지금 약간 이게 컵이 재활용 컵 같아. 누가 벌써 몇 번 빨아먹은 컵이야 이거. 아이, 누가 몇 번 빨아먹었어요. 그 누가 또 재활용해서 쓰는 것 같은데. 아우, 아, 찝찝해. 냄새도 그렇고 찝찝해요. 아유, 아우, 몸이 안 좋아서. 아우, 요즘 몸이 안 좋아서 뭐 활동을 많이 못했습니다. 힘들어 죽겠어요. 일요일이니까 이런 거라도 찍어드리려고. 아, 맛있다 그래도. 여태 쉬다 왔어요. 힘들어서 진짜로. 아우, 힘들어. 오랜만에 구독자 퀴즈 하나 내드리려고 지금 왔습니다. 예. <clears throat> 아우. 아우, 힘들어. 약간 감기가 있어서 많이 힘들었어요. 목소리도 그렇고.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어쩔 TV, 저쩔 TV, 내절 TV. 뿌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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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잉. 미안해요. 죄송해요. 아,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커피 맛이, 스타벅스의 커피 맛이 안 나요. 이거 여기다 먹으니까. 이렇게 생각을 했을까 이 자식들. 이거 300원씩 저건데, 아, 뜨거운 커피를 여기다 플라스틱 병에 이게 여기다 통에 먹는데 약간 꼬린내도 조금씩 나고요. 잘 깨끗이 안 닦은 것 같아. 꼬린내도 나고. 이렇게 팔어. 커피 맛이 안 나. 이 커피를 누가 플라스틱, 뜨거운 커피를 여기다 통에, 플라스틱이야 뭐야 이게. 여기다 누가 reusable 컵이라는데, reusable. 아유.
이걸 제가 이제, 어? 제가 이 먹은 걸 또 닦아서 또 딴 손님한테 판다는 거잖아요. 응? 오늘의 구독자 퀴즈. 제가 오늘 먹은 게 무언가 두 개. 응? 이거랑 이거죠? 맞춰주세요. 맞추신 분들께 이거 선물로 드릴게요. 카톡으로 배달해드리든가 해드릴게요, 제가. 그냥 아메리카노예요, 아메리카노. 따뜻한 스타벅스 아메리카노인데 톨 사이즈. 이거는 아까 뭔지 아시죠? 이건 다 제가 자주 먹던 거. 아유, 거의 다 먹었네. 영상 길어 5분 되기 전에 끊어야 되니까. 제가 몸이 안 좋아서 지금 아우 지금 많이 힘들었어요. 이제 내일부터 좋아질 것 같으니까 다시 힘차게 또 한 주를 시작하도록 합시다. 새해 다시 시작하도록 하고, 살은 이제 다시 빼야 되겠죠? 예, 살은 또 빼야 되겠지 이제부터. 아유, 큰일 났다. 살이 많이 쪘는데 아파가지고 좀 살 좀 빠진 것 같아요. 살이 많이 쪘다가 아파서 좀 빠졌네. 이쯤에서 끊을게요. 아우, 아우 힘들어. 아우, 안경 벗으니까 옛날에는 조인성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었는데 최근엔 정우성으로 바뀌었더라고요. 내가 나이가 먹어서 그런가? 젊을 때는 오히려 이제 안경 벗고 이렇게 머리 짧을 때는 주로 조인성이라는 소리 많이 들었는데 늙어서 그런 건가 이제 정우성 소리를 듣고 다녀. 아, 나 좀 그러네 기분이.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Holypingpongman 표범처럼 날아가 말벌처럼 쏜다의 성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감사합니다. 아우, 아우, 끄자.